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대는 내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찌하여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책망하시는가? 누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 있다는 말인가? 오 사람아, 그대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 감히 말대답을 합니까? 만들어진 것이 만드신 분에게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하고 말할 수 있습니까? 토기장이에게 흙 한 덩이를 둘로 나눠서 하나는 귀한 데 쓸 그릇을 만들고 하나는 천한 데 쓸 그릇을 만들 권리가 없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을 보이시고 권능을 알리시기를 원하시면서도 멸망받게 되어 있는 진노의 대상들에게 대하여 꾸준히 참으시면서 너그럽게 대해주시고 영광을 받도록 예비하신 자, 예비하신 자비의 대상들에 대하여 자기의 풍성하신 영광을 알리시고자 하셨더라도 어떻다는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되 유대 사람 가운데서만 아니라 이방 사람 가운데서도 부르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호세아의 글 속에서 하신 말씀과 같습니다. 나는 내 백성이 아닌 사람을 내 백성이라고 하겠다. 내가 사랑하지 않던 백성을 사랑하는 백성이라고 하겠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하고 말씀하신 그곳에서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또 이사야는 이스라엘을 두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을지라도 남은 사람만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그 말씀하신 것을 온전히 그리고 조속히 온 땅에서 이루실 것이다. 그것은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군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이 되었을 것이다 한 것과 같습니다. 아멘. 자, 지난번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대로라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에서는 하나님 마음대로 하면 뭐라고 생각되나요? 하나님 마음대로 줄 거 주고 뺏을 거 뺏고 복 줄 거 복 주고 어, 화를 내릴 거 화내고 다 하나님 마음대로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마음대로 어떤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사람을 완악하게도 하고 어, 들어쓰기도 하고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사람을 완악하게 만드시지 않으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사람은 처음부터 완악한 상태예요. 그래서 그 완악해서 완악한 행위밖에 할 수 없고 죄에 사로잡혀서 죄만 지을 수밖에 없는 그 상태에 있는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 적극적인 개입으로 말미암아 그 완악한 상태 그대로 행하지 못하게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대로라는 거예요. 항상 부정적인 위치만 바라보고 부정적인 생각만 하는 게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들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아니하시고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오늘 본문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본문의 토기장이 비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토기장이가 있어요. 그래서 토기장이가 그 흙을 갖고 있는데 그 흙 가지고 기있을 그릇을 만들고 또 천이 쓸 그릇을 만들어요. 근데 토기장이가 이렇게 만드는데 흙인 네가 왜 태클을 거냐? 라는 말씀으로 오늘 이해가 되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저도 예전에 왜 어, 하나님은 저 사람은 와, 높이 들어 써주시고, 아 저기 좀 상태도 안 좋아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잘 쓰시고 또 영광스럽게 해주시고 어, 존경을 받게 만드시고, 왜 저 사람은 또 하나님께서는 저렇게 안 사용하실까? 라는 의문을 가지기도 했어요. 저만 갖는 의문인가요? 예. 자, 어떠한 것에 대한 비유예요. 지금 토기장이 비유거든요. 비유라는 것은 그 전하고자 하는 바를 잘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전하는 목적 음, 하고는 상관없이 그 상관없는 바를 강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그런데 우리들은 성경이 전하고자 하는 그 비유의 내용을 어, 그 정반대로 이해하는 탁월한 능력들을 다 갖고 계시잖아요. 아, 지금 그 계속해서 제가 이단들에 대해서 별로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제가 왜 이단들에 대해서 잘, 이단의 교리나 이런 거 잘 설명 안 하는 이유 알고 계시죠? 왜냐하면 진리를 잘 알면요, 아무리 가짜가 나타나도 그게 전혀 영향을 안 받거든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을 강조하기 위해서 다른 이단들이 뭐 추종하는 교리들이나 그런 것을 얘기를 안 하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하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듣고 보면 굉장히 그, 아, 허술한 게 많은데 거기 빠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전혀 비유가, 비유의 목적이 무엇에, 그 어떤 목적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 비유를 든 건데, 그 비유 안에서 이 목적에 대한 것 외에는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중요하다 해가지고 이해를 해버리고 거기에 초점을 맞춰버리면 전혀 다르게 전하고는 바를 오게, 오해하고 왜곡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오늘 어, 토기장의 비유 같은 경우도 보면, 자, 아, 하나님께서 귀히 쓸 그릇, 천히 쓸 그릇. 아, 그러면 이 흙이 좋은 흙이냐, 나쁜 흙이냐. 좋은 흙은 귀히 쓸 그릇으로 만들고, 봐라, 도기, 그 도기장이라고 하나요? 그 그릇 굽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돌아다닐 때 어떻게 하냐? 흙을 찾는다. 좋은 흙을 찾아서 가지고 다지고 해가지고 수만 번, 수십 번의 그 시행착오로 걸, 걸쳐서 정말 아름다운 뭐 그릇을 만들어내지 않느냐. 그러니 어떻게 하는가? 우리가 좋은 흙이 되어야 한다. 좋은 흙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발견하시고 기뻐하실 정도로 좋게 우리의 마음밭을 어, 다스리고 단련하고 개간해야 해서 하나님께서 쓰시기 참 좋은 흙을 만들도록 하자. 우리가 좋은 흙이 되자. 이렇게 설교하면요, 비유의 내용하고 전혀 상관없이 어, 뭐예요? 딴 데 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듣고 어때요? 아, 좋은 흙이 돼야지. 하나님께서 나를 귀히 쓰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마음밭이 되어야 되고, 내가 그 하나님 앞에 바른 자세를 가져야 되고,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들어 쓰실 만큼 내가 헌신된 자세를 가져야지. 준비된 사람이 되어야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 이 토기장이의 부분을 말하면서 흙에 초점을 맞춘 게 아니에요. 그냥 흙이 있다예요. 흙은 그냥 흙이에요. 그것을 토기장의 마음으로, 마음대로 조, 귀 쓸, 그러니까 자주 안 쓸 그릇과 천이 쓸, 자주 쓸 그릇을 만든다, 그 얘기예요. 본문에서 오늘 강조하고 있는 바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에, 하나님의 자유 또는 하나님의 권한, 권리로서 어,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것을 강조하는 내용이지, 오늘 흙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어, 지음을 받는 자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어떤 헌신을 해야 되고 어떤 준비된 자가 되는가, 이러한 내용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내용을 보실 때는 전체적인 흐름 가운데서 요게 바울이 뭘 얘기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뭘 얘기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내용을 전하고자 하는 그 전하는 자의 그 내용에 맞춰서 생각해야지, 어떠한 부분만 딱 띄어가지고 아, 하나님 마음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어떻게 하는가, 우리에게 달려있다, 이렇게 설교를 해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을 해서도 안 되고 그것을 또 옳다라고 얘기해서도 안 되고요.
그냥 흙이에요. 이런 흙에 토기장이가 개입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개입을 하셔서 귀히 쓸 그릇과 천히 쓸 것을 만드는 그 하나님의 자유와 하나님의 권리가 강조되는 비유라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간은 중간적 위치에서 선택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중간에서 내가 조금 더 잘하면 천국에 가는 것이고 조금 잘못 행하면 지옥에 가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지옥이며 이미 죄악에 사로잡혀 있는 완전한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완전한 죄인을 하나님께서 그냥 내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자유와 하나님의 권리로 그 우리를 건져내어 주시사 은혜를 주시고 또 구원해 주시고 복을 주시는 거예요. 뭘로? 하나님의 자유와 하나님의 권리로. 이게 하나님 마음대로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우리 가운데서 우리 마음대로 하면 내가 그 권력의 핵심에 있어가지고 내 마음대로 휘두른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는데, 그러한 일관적인 우리의 삶에 대한 죄인의 가치와 생각으로서 말씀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유와 권리를 하나님 마음대로 어떻게 사용하시는가를 말씀 속에서 본문 속에서 어, 찾아가는 어, 그런 생각으로서 아, 말씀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귀히 쓰시고 천히 쓸 것에 초점을 맞춰서 뭐 다른 흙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런 어, 오해를 하냐면 어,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우리 가운데서 쓸만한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는 착각 때문에 그래요. 오늘 말씀 속에 새번역 성경을 읽었을 때 이십일 절 말씀 보면 흙, 흙 한 덩어리가 있어요. 말씀만 잘 읽어도 우리가 오해하지 않을 수 있는데 한 덩어리 있는데 그거 가지고 하나는 반짝해 가지고 어디 구분이 있나요? 똑같은 흙에서 갈라가지고 그냥 쓴 건데 언제 우리가 좋은 흙이 되어지고 나쁜 흙이 되어지고 이런 내용이 어디 있나요? 성도가 말씀만 제대로 읽어도 다른 소리 헛소리 들어 구분해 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오늘과 같은 본문의 내용의 비유와 같은 비유가 예수님께서도 사용하신 게 있어요. 뭐냐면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 포도원 일꾼에 대한 비유가 나와요. 아침 아홉 시에 나갔더니 놀고 있는 자들이 있어가지고 주인이 그래서 너 나와서 일해라. 내가 한 데나리온 줄게. 또 열한 시에 나가고 한 시에 나가고 세 시에 나가고 다섯 시에 나갔더니 또 놀고 있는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끝나, 일 끝나고 아홉 시부터 온 사람부터 해가지고 뭐예요?
품삯을 주잖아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불, 불평하죠. 아, 왜 다섯 시에 온 애들하고 아홉 시부터 열심히 일한 우리와 똑같이 품삯을 주냐라고 주인에게 뭐라고 그래요. 그때 주인이 맘대로, 주인 맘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말씀을, 아, 이 제가 이거 설교했던 내용이 있는데, 아홉 시에 부른 애들도 원래는 아침 일곱 시부터 일해야 그, 에, 데리고 가거든요. 그 아침에 데리고 가고 남은 애들이에요. 쓸모없는 애들이에요. 주인의 입장에서는 안 데리고 쓸만한 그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 주시고 품삯을 주는 게 주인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 마음과 동일한 마음으로 열한 시, 한 시, 뭐 세 시, 다섯 시에도 똑같은 마음으로 부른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일을 해가지고 무슨 얼마나 수확을 거두고 그러겠어요. 안 됐다 쓰는 사람인데 오히려 사고치고 힘이 없어 보이고 그런 사람들인데, 자격 없는 자를 불렀다, 죄인을 불렀다, 능력 없는 자를 불렀다. 여기에 비유의 핵심이 있는 것이지, 그가 어떠한 헌신을 했으며 어떠한 자세를 가졌으며 어떠한 그 열심을 내었는가, 준비를 하였는가, 여기에 초점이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죄 없는 자를, 어, 자격 없는 자를, 죄인인 자를, 능력 없는 자를 부르셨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의 강조점이 있는 비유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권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자유는 철저하게 누구를 위한 거냐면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간 성도를 위한 것이에요. 우리는 생각하기를 우리의 자유와 우리의 권리 뭐예요? 하면 폭군이 생각나요. 자기 마음대로 다 휘두르는. 그게 우리의 죄의 사로와, 죄의 사고방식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유와 하나님의 권리를 누구를 위해 사용하냐면 우리를 위하여, 철저하게 인간을 위하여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로마서를 계속해서 살펴봤는데 로마서 이 장 사 절 한번 볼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어, 같은 내용인데 오늘 하나님 마음대로 하나님 뭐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그 뭐예요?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회개하게 하심, 용납하심, 길이 참으심, 풍성함, 이걸 모르는 행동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향하여 어떻게 너 죄 지었지, 이에 상응하는 벌 받아라 라고 하면서 멸을 하시는 어, 그런 분이 아니시라 인도하여 내시사 회개하게 하시고 또한 오래 참아주시고 어, 그리고 용납하시고 이러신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고 하나님을 부인하던 자들이었다 이거예요. 이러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신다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참아주시고 기다리신다예요? 그 근거가 우리 안에 있나요? 아니요. 하나님의 자유와 하나님의 권리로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권리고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자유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자유와 우리의 권리를, 우리의 힘을 어떻게 휘두르냐면 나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아니면 나의 명예를 위해서 이렇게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자유와 권리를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죄인들을 향하여 길이 참아주심으로, 그리고 인자하심으로, 그리고 어, 어떤 그 풍성함으로, 용납하심으로, 이걸로 어, 하나님의 자유를, 하나님의 권리를 표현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유는 인간을 무시하고 인간을 에, 그 하나님 마음대로 하는 그런 이기적이고 배타적이고 독선적이지 않은 것이고, 하나님의 자유라는 것은 인간을 살려내는 자유고, 하나님의 권리는 인간을 축복하는 권리고, 하나님의 뜻은 인간을 소중히 여기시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 속에서 이 하나님의 행하심이 이렇게 분명하게 드러나는데, 우리는 말씀을 읽지 아니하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로 하나님을 판단하여 하나님을 폭군처럼 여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자유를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자유를 표현하셨을 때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려주심으로 하나님의 자유하심을 드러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리는 우리를 어떻게 하셨나요? 억압하고 압제하고 그걸로 하나님의 권리, 권능을 보여주셨나요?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심으로 하나님의 권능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헌신하여 우리를 바스러지게 하나님 앞에 내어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셨나요? 아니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만족케 하시고 풍요롭게 하시고 용납하여 주시고 소중히 여기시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과 인간을 구분해야 돼요. 전혀 다른 음, 경계 안에 있는데 이것을 같이 놓고 보니까 하나님도 그럴 것이다 라고 오해를 하는 거예요.
오늘 내용에 이제 사도 바울이 야, 니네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이 그럴 줄 아느냐? 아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속에서 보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나와요. 어, 호세아도 얘기하고 그 이사야 선지자도 얘기하고 그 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자체가 절대적인 조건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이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인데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그 적극적인 개입으로 어, 선택된 자들이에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중에서도 남은 자만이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내용 가지고 사람들이 별의별 얘기를 다 해요. 자, 교회 다닌다고 다 구원받을 줄 아느냐? 어? 그 십사만 사천 안에 들어와야 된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아느냐? 그 하나님께서 그 대리인을 세워 주셨는데 그 대리인의 마음에 흡족해야 그게 곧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것이고 그 대, 대리인이 카운터를 해야 그래야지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전도를 해야. 한 명당 일곱 명씩은 데리고 와야 된다. 그래야지 이 커튼 안에 들어갈 수 있다. 맞는 말처럼 보이죠? 왜냐하면 내용 속에서 어, 수많은 백성들이 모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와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받는다. 와, 어떻게 나 이 남은 자 안에 들어가야 돼. 이것은 어떠한 수적 개념인 게 아니라 이 남은 자라는 것은 어떤 적은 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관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 심판받아야 마땅한 자들을 구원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 하나님의 자유와 권리로 행한 것의 증거가 이 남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남은 자에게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를 구, 그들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초점이 있는 것이지. 자꾸 우리가 그 남은 자 안에 들어가기 위하여 무슨 행위를 해야 되고 헌신을 해야 되고 어떤 그 뭐예요? 눈에 들어야 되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셔서 선택하셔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그 자유와 권리를 어, 확인할 수 있는 증거, 그 증거가 바로 남은 자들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자유와 권리의 뭐예요? 증거라는 거예요. 어, 쟤도 증거야? 나도 증거야? 쟤는 뭐 했는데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뭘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자유를 저에게 행하셨는데, 어떤 권리로 저에게 보여주셨는데, 저가 그렇게 할 수 있, 그 자리에 이를 수 있는, 있었는가? 라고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종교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 마음대로 자신을 위하여 권력을 휘두르는 모습이 아니라 성도를 사랑하시사 그의 모든 권한과 모든 자유와 능력으로 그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자유, 우리의 권리, 우리의 권능은 뭘 위해서 써요? 우리를 위해서 쓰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무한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시고 어 뭐 능력이 많으시고 막 그러잖아요. 그게 그 하나님의 권한, 권리, 자유 이것을 어떻게 휘두르시나 보세요. 말씀을 통하여. 왜 지레짐작 하나님도 이럴 것이다 생각해가지고 왜 신앙을 삶의 짐으로 갖고 살, 살아가냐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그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우리를 어, 우리의 완악한 행위에도 불구하고 구원하시고 용납하시고 참으시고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이걸로 하나님의 권리를 하나님의 자유를 확증하고 계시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라고 불러주셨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자유와 권리 그리고 뜻, 이러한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성도를 위한 것이에요. 이러한 하나님의 자유와 뜻에 반문을 하겠느냐? 이 내용이에요. 왜 하나님의 쟤, 쟤는 왜 안 구원해줘요? 왜 하나님의 쟤는 저렇게 하고 있는데 그 어려, 어려운 순간에서 안 구해주시나요? 쟤는 왜 저 힘들고 어, 뭐 사업도 망하고 아, 뭐 건강도 잃고 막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왜 안 구원해줘요? 하나님은 정의로우십니까? 공의로우십니까? 우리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대하여 계시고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 것을 바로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자유와 권리로서 우리를 대하고 계신지를 바로 안다면 우리 가운데서 나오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행하며 살아갈지를 스스로 깨달아 알아가게 한다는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수없이 많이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합니다.
하나님도 나와 같은, 아니 일반 다른 사람들과 별반 다름없는 그런 신일 것이다 라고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저희의 무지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으로 어떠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지를 우리가 날마다 깨달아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고 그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교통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을 닮아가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함께 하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